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입니다. 어제 이월 사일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오늘 날짜는 이월 오일인데요. 하루가 지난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번 대책에 관련된 내용을 어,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쉽게도 아, 아직 유튜브가 <laughs> 개설이 되지 않는 관계로 아, 죄송스럽게 구정이 지난 시점 이후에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된다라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 또 저의 이번 대책에 관련된 견해, 의견, 여러가지 생각들을 좀 접해볼 수 있는 영상들 뒤에 준비해놨으니까 잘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 부동산 대책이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공주도 삼공팔공 대책이 나왔습니다. 공공이 주도하는 가운데 서울에 삼십만 호 이상, 그리고 전국에 팔십만 호 이상 대도시권의 주택 공급을 획기적으로 확대 방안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서울에 약 삼십이만 호 이상, 그리고 전국에 약 팔십삼만 호 이상 공급하겠다. 근데 이렇게 공급되는 물량이 과연 획기적인 방안일까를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실수 입장에서 굉장히 좀 좋은 대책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투자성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하다. 그래서 투자성으로 이번 대책에 관련된 이런 지역 일대나 부동산들을 유의 깊게 보시는 분들은 투자성으로는 올바른 방향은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뒤에 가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요번 대책이 나온 가장 큰 이유가 다섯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물량, 그리고 두 번째 속도, 세 번째 어, 품질적인 문제, 그리고 네 번째 가격적인 문제, 다섯 번째 청약을 좀 더 확대시키는 문제 때문에 요번 대책이 나왔습니다. 자, 서울에만 약 삼십이만 호 이상 공급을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분당 신도시 세 개, 강남 삼 구 아파트 수와 유사하게 공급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근데 이 삼십이만 호 공급이 과연 획기적으로 나올 수 있을까를 봤을 때 저는 절대 나올 수가 없다. 그리고 뒤에 가서 이 속도를 좀 얘기를 드릴 텐데, 이 건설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겠다라는 얘기예요. 이 정비사업 같은 경우 이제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 조합들끼리 이제 이해관계 굉장히 많이 얽혀 있고, 비대위와 조합원 간의 이 갈등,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시공사와 유착관계, 심의 절차에 대한 복잡한 문제 때문에 이 정비사업 평균 속도가 십 년 이상 기다려야지만 공급을 할 수 있는, 공급이 나올 수 있는 기간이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이걸 지금 십 년이 넘어가는 이 속도를 오 년 이내로 단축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음, 근데 과연 이 정비사업이라는 거 오 년 이내에 가능할까요? 어, 절대 불가능하다. 절대 가능할 수가 없다. 이 패스트트랙을 사용한다라고 하고 도입한다라고 하더라도요, 어, 절대적으로 가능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엔 토지 확보가 우선적이다. 공공이 주도 아래 정비사업을 진행한다면 결국엔 토지 확보가 우선적이겠죠. 그죠? 이 토지 확보하는 데 있어서 민간과 공공에 대한 이견 충돌이 굉장히 클 거다. 그리고 대선이라는 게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 대선이 뭐 일 년 정도 남았죠. 다음 대선에 만약에 이번 여당이 당선이 되지 않는다면 아마도 지금의 정책들이 다 폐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결국엔 토지 등 소유자 또는 조합원들의 동의율이 이제 삼분의 이 이상, 그리고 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 년 이내 절대 불가능하다. 그리고 품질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공공이 개입을 해서 공공이 만약에 아파트를 짓는다면 뭐 우리 아시다시피 공공 임대 분양과 뭐 임대주택들 많이 있잖아요. 에스에이치와 엘에이치가 짓고 있는 아파트의 품질을 보십시오. 죄송하게도요, 이 품질 자체가 쓰레기입니다. 사실. 네, 좋지 않아요. <laughs> 음, 어, 솔직하게 얘기 드리는 겁니다. 그 좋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분양가 산정 때문에 그렇죠. 건축비도 마찬가지고요. 아, 분양가를 낮은 분양가를 책정해서 아파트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 건축비가 높게 들어갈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죠? 요번에도 특별 건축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어, 민간의 이제 창의적 설계와 시공을 같이 어, 공동으로 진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민간 기업이 어, 들어오게 된다면 건축비에 대한 문제, 어, 품질을 개선한다면 반드시 건축비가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분양가도 우리가 생각한 분양가가 나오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충분한 생활 에스오씨 사업을 도입시키겠다라는 얘기인데, 도심 같은 경우에는 워낙 확충되어 있고 잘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우리 수도권 이 택지를 조성한 곳들은 아직까지도 이 에스오씨 사업이 어, 도입되긴 굉장히 어렵다. 지금 이기 신도시 보십시오. 지금 뭐 되고 있습니까? 지티엑스 언제 나올 겁니까? 제가 볼 때는 십 년이 넘어요. 십 년이 넘어갑니다. 네 번째, 가격적인 부분 한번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공공분양을 통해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하겠다라는 얘기인데요. 아, 시세보다 저렴하게 주면 굉장히 좋겠죠. 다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주변 아파트 시세가 <laughs> 지금 시세가 아닙니다. 아무리 분양가 상한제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분양가 상한제도 한 약 시세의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시세가 많이 높아졌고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아파트 분양가가 아닙니다. 어, 잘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결국엔 공공분양을 시도했지만 이 공공분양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자본 여력이 있으신 분들이 받을 수 있겠죠. 결국엔 서민분들이 아파트에 당첨이 되더라도 이 높은 분양가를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또 다섯 번째 청약이죠. 청약. 삼공사공 세대의 실수요자들을 위한 청약 제도를 좀 개편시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급분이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왔는데 이걸 대폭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비중을 높이겠다라는 얘기고, 임대주택 중심이 아닌 분양주택 중심으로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높여서 분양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추첨제가 이제 도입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어, 보통은 이제 순차제죠. 순차제가 한 백 퍼센트 정도 나왔던 걸 이제 추첨제를 이제 도입을 해서 추첨제 약 삼십 퍼센트까지 좀 비중을 높이겠다. 어, 그래서 예전엔 저축 총액 순으로 이제 따졌던 순차제를 비중을 좀 나눠서 도입하겠다라는 얘기고요. 이런 다섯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이번 대책이 나오게 됐다. 만약에 공공이 주도하는 사업에 동참을 한다면 여러 가지 규제했던 것들 다 풀어줄 거고, 거기에서 나오는 개발 이익들 조합과 함께 공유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도시건축 규제를 완화시키겠다는 얘기예요. 뭐 지금 용도 지역들이 있죠, 그죠? 이 용도 지역들을 종상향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이 변경을 해줄 수 있겠다. 그리고 용적률도 조금 더 높게 상향시키겠다. 다만 임대 비율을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또 임대를 놔둬야 되는 또 상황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기부채납 비율도 뭐 거의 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제 기부채납 비율이 나올 텐데 그걸 좀 부담을 완화시켜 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문제죠. 공공시행을 전제로 해서 공공이 주도하는 공공재건축을 이제 진행을 한다면 초과이익 부담금을 미부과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사실상 분양가 상한제다. 분양가 상한제. 입주하는 시점에서 뭐 시세가 이제 좀 떨어진다든지 또는 시장 상황에 변화가 생겨서 뭐 가격이 지금보다 조금 저조한 상황에서 입주하는 경우에는 뭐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부담이 적어질 수도 있고, 또한 정권이 바뀐다든지 정책이 바뀌면 또 나중에는 뭐 초과이익 환수제가 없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재건축 하시는 분들은 이걸 보지 않아요. 어, 제가 보기에는 재건축에서는 공공시행으로 넘어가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건 뒤에 가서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인허가를 좀 신속하게 지원하겠다라는 얘기예요. 뭐 중앙정부 또는 지자체가 지구지정을 해서 지자체가 인허가를 통합심의하겠다. 사실 지구단위계획 수립할 때부터 시작해서 조합 설립, 뭐 여러 가지 심의 절차, 건축 심의부터 해서 굉장히 복잡하죠.
이거를 좀 통합해서 심의하겠다라는 내용인데, 뭐 통합하고 심의하면 뭐합니까? 지금 안전진단 기준을 굉장히 많이 높여놨습니다. 이 차 기준 굉장히 많이 높여놨잖아요. 일단 안전진단도 통과 못했는데 이게 지금 뭐 통합심의하면 뭐합니까? 이 문제가 일단 첫 번째 어, 풀어가야 할 숙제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개발이익을 좀 공유하겠다. 토지주에 대한 추가 수익을 보장해 줄 거고요. 뭐 십에서 삼십 퍼센트 보장한다는데 사실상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비례율이라는 게 떡하니 있는데 백 퍼센트 안 나오는 비례율 사업단지들도 있을 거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비례율 사업단지들도 있을 텐데, 이걸 근데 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보장시켜 주겠다? 음... 모르겠어요. 그리고 생활 에스오씨를 좀 확충시키겠다. 그리고 세입자를 보호하는 명목에 순환 방식으로 하겠다라고 이제 대책이 나왔는데, 어, 과연 순환 방식으로 어떻게 진행할 수 있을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격적인 인센티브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겠다. 어, 뭐 조합들에게 공공이 주도하는 사, 사업에 동참한다면 인센티브를 좀 줄 거고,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수익 이걸 주겠다. 그리고 사업기간 단축시켜 주겠다. 어, 통합심의해서 단축시켜 줄 거고, 공공이 어, 리스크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부담하겠다라고 합니다. 아니, 공공이 리스크를 부담하면 추가 수익이 어떻게 납니까? 입주하는 시점에서 예를 들면 비례율이 떨어져서 여러 가지의 이 분담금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한다면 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추가 수익 보장 어떻게 할 겁니까? 뭘로 메꿀 겁니까? 추가 수익을 보장하겠다, 보장하겠다라고 해서 계약을 했겠지만, 그럼 당연히 추가 수익을 보장해줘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반 분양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공공분양가가 높아지겠죠. 근데 앞전에 보신 것과 같이 뭐 가격에 공공분양을 통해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하겠다? 말이 됩니까? 앞뒤가 맞지가 않아요. 결국엔 모든 분담금에 대한 리스크를 공공이 책임진다면, 분양하는 시점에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가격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분양했다. 십에서 삼십 퍼센트 조합에게 추가 수익 보장시켜주겠다. 보장은 꼭 해야 되니까. 되겠죠? 그죠? 계약을 그렇게 진행을 했으니까. 그럼 결국엔 공공분양의 분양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앞뒤가 맞지 않아요. 그리고, 어, 이런 민간기업에게 새로운 시장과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겠다. 어, 민관과 공동으로 시행하고 어, 민간 단독 시행도 진행하겠다. 뭐 뒤에 가서 설명드리겠지만 소규모 재개발 이런 것들이 나올 겁니다. 이런 것들은 민간 단독으로 시행할 수 있게끔 할 거고, 공동 복합사업, 뭐 역세권이나 아니면 이런 중공업 지역, 그리고 저층 주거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복합사업 할 경우에는 이제 민간과 같이 공동으로 시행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왜? 공공이 혼자 부담한다면 이 리스크를 끝까지 부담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민간 기업을 좀 어, 같이 공동으로 시행해서 그 부담을 좀 줄여보겠다라는 내용인데, 아무튼 여러 가지 앞전에 말씀드린 이런 문제로 인해서 이번 대책들이 나오게 됐다, 그렇게 봅니다.